여러분 안녕하세요. 통통입니다. 오늘부터는 제가 이제 모든 썰을 접어두고 육아 출산 꿀팁을 연재할 예정이에요. 지금까지 너무 썰이 길었던 것 같다. 첫 번째로 출산 꿀팁을 준비해봤어요. 출산을 거의 한 한 달 앞두신 분들은 굉장히 불안하고 무서우실 것 같아요. 저도 처음 겪는 일이고 앞으로 나한테 어떤 일이 닥칠지 예상하지 못했다 보니까 그 네이버 블로그 보면은 출산 후기 막 나오잖아요. 그거를 진짜 저는 첫 페이지부터 끝 페이지까지 다 읽었던 것 같아요. 뭐 제왕절개 어떻게 될지 모를까, 제왕절개, 뭐 자연분만, 뭐 여러 가지 사고들 이런 것들 다 이제 머리에 넣어서 이런 이런 일이 펼쳐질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머리에 담아두고 병원에 들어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출산 후기 보시는 분들 저는 정말 추천드려요. 왜냐면 일단 아무것도 모르고 가면은 사실 사람이 더 두려울 수밖에 없거든요. 이제 제모를 할 것이다, 쥐주사를 놓겠구나, 힘을 줘야지, 이 프로세스만 사실 알아도 두려움의 절반 정도는 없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많이 읽지는 마시되 어떤 식으로 일이 진행될지 그것 정도는 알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마음가짐, 마음 다독임을 하고 들어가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여성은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몸을 세팅하고 그 몸을 가지고 태어난다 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출산은 여성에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겁먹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셔서 그 글에 저는 되게 많은 용기를 얻었어요. 저도 출산하러 들어갔을 때 내 몸이 다 알아서 할 거야, 난 해낼 거야 라는 마음가짐으로 들어갔고, 초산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빨리 잘 낳아서 이달의 산모가 되었다는. 그 진통도 보면은 갑자기 아파지지 않아요. 몸이 천천히 이제 아이를 밖으로 내보낼 준비를 하는데 정말 잔잔한 파도처럼 몰려왔다가 그 강도가 점점 세지면서 그리고 시간이 짧아지면서 아이를 밖으로 밀어낼 준비를 합니다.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 저희 몸이 한 번에 막 무리가 되게 하는 게 아니라 태초부터 정말 자연스럽게 진행되어 온 일들을 그냥 자연스럽게 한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. 막달 산모님들은 그 믿음을 가지고 자신을 믿고 내 몸을 믿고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글쎄, 지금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지는 모르겠어요. 저 때는 당시에 자연주의 분만이 되게 막 인기였어요. 붐이었고, 자연주의 분만을 하는 것이 아이에게 되게 좋고 바로 젖을 물릴 수 있어서 좋고, 무통주사의 성분이 아이를 막 졸리게 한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어가지고 저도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. 막달까지, 정말 출산 직전까지 고민을 했었어요. 원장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왜 이렇게 좋은 의료 기술을 두고 <laughs> 생으로 아프려고 하냐, 출산의 고통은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, 산모님. 무통주사 그냥 맞으세요 하시더라고요. 심지어 그 병원이 막 자연주의 출산 장려하는, 자연주의 출산만 하는 프로그램이 따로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주사 맞으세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다행히 그분 말을 듣고 무통주사를 맞았는데요. 여러분 고민하지 말고 무통주사 맞으세요. 이게 3시간 만에 끝난다, 뭐 4시간 만에 끝난다 하면 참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출산이라는 게 사실 정말 사람에 따라 다 다르고 정말 천차만별이에요. 애들에 따라 다르고, 그래서 3시간이 될지 5시간이 될지 10시간이 될지 사실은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, 그리고 그 고통을 줄이고 그 힘을 모아서 정말 딱 힘을 줘야 될 때 확실하게 힘을 줘서 빨리 끝내버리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특히 초산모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빨라도 12시간은 걸리는 것 같아요. 제가 새벽 1시부터 이제 진통이 와가지고 아기를 한 10시 정도에 낳았거든요. 그러니까 거의 되게 빨리 낳았다고 하시는데도 시간이 꽤 오래 걸렸었어요. 체력을 비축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놓는 게 훨씬 이득일 것 같습니다. 진통이 왔을 때 초산과 경산의 어떤 대처법이 사실 사뭇 달라요. 초산모의 경우에는 참을 수 있는 만큼 일단 참고 도저히 못 참겠다, 이제 정말 한계가 왔다 싶을 때 병원에 가시면 한 3cm 열려 있습니다. 저는 새벽 1시에 이제 살짝 가진통 같은 게 오기 시작을 해서 새벽 4시까지 참았거든요. 막 짐볼 타고 하면서 다시 집에 돌아온 일 없도록 할 거야 하면서 이제 참았는데 병원에 가보니까 한 5cm가 열렸더라고요. 간호 선생님 도대체 어떻게 참았냐고, 엄청 아프지 않았냐고. 자, 그럼 경산, 우리 애가 두 번째 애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경산일 경우에는 가진통이 되게 자주자주 와요. 그래서 이게 가진통인지 진짜 진통인지 헷갈리더라고요. 막달에 진입하자마자 되게 자주 배가 뭉치고, 그게 뭉친 게 그냥 뭉쳤다 풀리는 게 아니라 밤새도록 뭉쳤다 풀렸다 뭉쳤다 풀렸다 해서 뭐지 이거 출산인가 싶을 정도로 저는 애를 한번 낳아봤는데 또 새롭더라고요. 또 처음이야 나한테. 두 번째는 처음이니까.
그래서 그때 되게 당황하면서 여러 번 병원에 갔었는데 아직 아니다라는 말을 들었고, 둘째가 머리가 되게 좀 커서 이미 39주 때쯤 머리가 거의 10cm에 도달해 있었고 가진통이 계속 왔었어요. 그때 제가 드는 생각은, 아, 우리 첫째를 어떡하지? 갑자기 진통이 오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이 고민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경산은 초산보다 진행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처음 진진통이 딱 걸렸을 때 바로 병원에 오라고 선생님들이 말씀을 하세요. 근데 그걸 모르겠는 거예요. 이게 가진통인지 진진통인지. 그래서 결국에 저는 한 예정일 며칠 앞두고 가진통이 되게 세게 와가지고 그냥 출산 가방 다 챙겨서 첫째를 시부모님 댁에 맡기고 병원에 가서 상황을 봤는데 약간 열려있다, 유도분만 하면 될 것 같다 해서 그때 유도분만을 선택해서 안전하게 애를 낳았던 기억이 있습니다. 정리를 하자면 진통이 왔을 때 초산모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능한 한 참을 수 있는 만큼 참으시다가 병원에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. 아무리 참아도 <laughs> 진짜 못 참는 순간이 옵니다. 정말로. 그리고 두 번째 경산모 같은 경우에는 마음속에 날짜를 미리 세팅해 놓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아이도 크고 자궁문도 좀 열리고 있고 하다면 유도분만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그것도 옵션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힘주기가 남았어요. 제가 또 이달의 산모였잖아요. 저는 첫째 때도 그렇고 둘째 때도 그렇고 힘주기 정말 잘한다고 칭찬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. 산부인과 선생님이 성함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분의 유튜브 영상을 보고 되게 공부를 많이 했어요. 시뮬레이션이라고 해야 되나? 상상하면서 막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걸 되게 많이 했는데 이렇게 배가 이렇게 불러 있으면 애기 엉덩이가 대부분 이쪽쯤에 있고 배가 이렇게 수축하면서 아기를 이렇게 밀어내는 그런 프로세스거든요. 힘을 주실 때 위쪽 배부터 이렇게 닫으면서 그 다음 밑을 닫고 정말 아이를 이렇게 밀어내준다는 느낌으로 항문까지 쭉 힘을 주셔야 돼요. 우리 애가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올 때 내가 엉덩이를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꾹 누르셔야 돼요. 연습, 시뮬레이션 많이 하시기를 추천드려요. 둘째는 정말 한 3번 힘 줬을까? 배가 이렇게 꺼지는 게 보이더라고요. 배에서부터 나가는 게 이미 보여. 쭉 내려가더라고요. 원장님 표현을 빌리자면 첫째는 정말 힘들대요. 근데 둘째는 떨어지는 애를 의사가 받기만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 출산했을 때 의료 수가도 첫째가 훨씬 비싸고 둘째는 싸대요. <laughs> 셋째가 더 싸고 넷째는 더 싸고 <laughs> 그런 식으로 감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출산할 때 보면은 자세를 다리 두 개를 이렇게 들어서 잡고 개구리 자세로 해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힘주기를 해요. 이때 가능하면 다리를 당기지는 마세요. 아프기도 하고 빨리 나야 되기도 하고 이걸 당기면서 하니까 힘이 더 잘 줘지길래 이걸 되게 무식하게 엄청 힘을 줘서 당겼거든요. 저는 그 뒤로 치골 이개가 왔어요. 치골 이개라고 하는 거는 치골이 이렇게 출산하고 나면 원래 조금 벌어져 있는데 조금 더 벌어져가지고 이게 닫히질 않는 거예요. 걸을 때나 앉을 때나 하반신을 쓰는 게 아예 안 됐던 그걸 한 6개월 정도 해서 제가 거의 앉아만 있거나 누워만 있는 생활을 했었거든요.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게 원인이었던 것 같아요. 둘째를 출산할 때는 저는 아예 이 자세를 안 하겠다고 했어요. 침대 봉 잡고 하겠습니다 했거든요. 깔끔하게 깨끗하게 <laughs> 쑥쑥 나왔어요. 혹시나 있을 그런 부작용의 위험이 있으니까 초산모님들 당기지 마시고 그냥 잡고만 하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. 자, 여기까지 출산 꿀팁 4가지 준비해봤습니다. 첫 번째 마음가짐, 두 번째 무통주사 꼭 맞으세요. 세 번째 진통을 대처하는 자세, 경산과 초산이 어떻게 다른지, 그리고 네 번째 출산할 때 힘주기와 다리 당기지 마세요. 요건 제가 경험해보고 정말 도움이 됐던 거 말씀드리는 거니까 숙지하시고 곧 있을 출산 파이팅 하시고 예쁜 아기 천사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.